단체 인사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KARD 카드입니다.
카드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앉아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질의응답에 앞서서 이 질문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약 4월이죠. 4월에 전역을 하고 나서 우리 제이셉 씨가 이렇게 컴백을 하시게 됐는데 준비하시면서 마음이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clears throat> 집을 떠나서 1년 반이라는 세월을 보내고 있었잖아요. 많이 그립더라고요, 멤버들이. 사실 제가 이제 군 뮤지컬 메이사의 노래를 했었는데요. 처음 합을 맞춰보는 친구들과 이제 연습을 해야 되고 뭔가를 만들려고 하니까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멤버들이 많이 보고 싶었고 다시 돌아온 지금 이 느낌이 집으로 돌아온 느낌이어서 굉장히 지금 행복하고 설레고 되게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군대에서 메이사의 노래라는 또 뮤지컬을 해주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그 뮤지컬 멤버분들이 혹시 보러 가셨나요?
맞아요. 네네.
네, 다 같이 보러 갔어요.
네, 보러 다녔어요.
<laughs>
어떠셨어요? 뮤지컬 보러 가셨을 때?
뮤지컬 내용이 사실 집중이 되는데 오빠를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희끼리 막 웃으면서 그래서
맞아요.
네.
오빠를 계속 직캠처럼 <laughs> 저희가 따라서 계속 보고 있었어요.
<laughs> 맞아요. 찾는 재미가 있었을 거예요.
네.
제가 1인 6역을 했었거든요. 예, 배역 자체가 한 6개 정도가 있었어요. 막 태권 병사도 있고, 뭐 방패 들고 나오는 사람 1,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찾는 재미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 멤버분들이랑은 군대에 계실 때 평소에 연락은 자주 하셨어요?
엄청 많이, 엄청 많이 했어요.
굉장히 <laughs> 많이 했어요.
우리 멤버분들이 먼저 말씀을 하실 정도면 연락을 많이 하셨나 봐요.
기본으로 통화 1시간은 네, 했었고요.
한 시간은 무조건, 예, 예.
한 시간이 뭔가 짧은 거고 1시간 반 <laughs>
맞아요.
네,
정도,
1시간 반,
2시간도.
2시간도 하고 인터넷 편지도 꼬박꼬박 이제 훈련소에 있을 때 많이 써주고 그랬어요.
2시간 정도도, 예. 맞아요, 맞아요. 많이 써줬어요.
든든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게 1시간 동안 전화를 했는데도 끊지 않고 다 받아주셨을 때 굉장히 고마우셨을 것 같기도 하고.
그쵸. 너무 고맙죠. 제가 사실 좀 말이 없는 편이 아닌데 <laughs> 예, 알겠어요. 말이 많은 편인데, 네, 그거를 다 받아주고 그냥 아, 어렵지, 어려움 많겠어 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니까 되게 고맙더라고요. 예, 힘이 됐어요.
그때 전화를 하면서 혹시 뭐 컴백이나 이런 관련 질문도 하셨나요? 1시간 동안?
안 했을걸요?
그런 질문은 안 했던 것 같고요.
<laughs>
오빠가 어떻게 지냈고, 뭘 먹으면서 지내는지, 어떤 생활을 하는지에 대해서 많이 통화하고 대화했던 것 같아요.
그야말로 찐 가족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든든했을 것 같은데 사실 제이셉 씨가 전역하자마자 정말 완전 빠르게 컴백을 또 하시게 된 거예요. 새 앨범 제목이 Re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준비한 앨범인지 너무 궁금한데 앨범의 전체적인 주제를 먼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Re라는 단어가 어떤 동사 앞에서 re를 붙이면 다시라는 뜻이 되는 거거든요. 다시, 그리고 그 동사의 뜻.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나오는 만큼 좀 refresh 된 마음으로 그리고 좀 큰 열정, 다시 새롭게 가진 마음가짐으로 나오게 돼서 Re가 가장 맞는 제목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Re라고 지었고 굉장히 좋은 곡들 많이 담아진 앨범입니다.
네, 혹시 지우 씨도 혹시 뭐 보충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Re라는 네, 앨범인데.
저희가 오랜만에 컴백을 한 만큼 뭔가 다시 시작하고 싶은, 뭔가 좀 잘 준비해서 나오고 싶은 마음이 커서 저희 네 명끼리 똘똘 뭉쳐서 준비를 했는데요. Re라는 것 중에 뭐 rebirth, restart, redebut 막 이런 게 여러 가지의 단어가 나올 수 있는 앨범이어서 저희의 마음을 좀 담긴 앨범이야 그 생각을 좀 듣고 <laughs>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가짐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미디어 관계자분들도 네, 같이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타이틀곡 명이 Ring the Alarm입니다. 아까 무대를 보니까 신나는 사운드가 마치 이제 여름이 왔다 이렇게 알림을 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 카드가 이렇게 또 복귀를 했다, 컴백을 했다라는 알람이기도 한데요. 타이틀곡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저희가 곡 소개를 맨날 외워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저희가 그냥 느끼는 그대로 준비한 그대로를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까지 조금 deep하고 좀 진지한 음악을 계속 해왔었어요. 저희가 청량한 음악을 보여드린 지는 3년 전인데 이번 여름에는 오랜만에 나오기 때문에 청량한 카드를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런 청량한 노래로 나오고 싶다 해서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기존 카드 초반에 moombahton의 그런 분위기를 좀 갖고 오고 싶어서 그런 moombahton을 갖고 오고 갖고 오되 저희가 좀 더 성숙한 moombahton, 성숙한 청량의 저의 카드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강점인 것 같아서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원래 히든카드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moombahton을 베이스로 하되 또 청량함까지 집어넣은
네네.
그래서 거기에 플러스 성숙함과
맞아요.
또
플러스
섹시미, 섹시까지,
섹시까지, 섹시까지.
네? 아, 섹시미.
섹시미까지. <laughs>
이제는 뺄 수 없죠, 섹시.
네, 섹시, 청량, 성숙, moombahton 이렇게 기억을
네.
Yes, sir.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신곡에 관한 이야기는 들어봤으니까 본격적으로 질의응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기자님들께서는 손을 들고 네, 말씀해 주시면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 들어주세요. 네, 네, 우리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아시아투데이 김영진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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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랜만에 다시 뭉친 만큼 또 느낌이 새로웠을 것 같고 같이 앨범을 작업하면서도 또 새롭게 느낀 지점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좀 작업하면서 어땠는지 궁금하고 또 서로의 소중함을 느낀 부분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카드의 소민입니다. 일단 오랫동안 저희 네 명이서 작업을 꽤 안 했었어가지고 그 작업들이 되게 그리웠었는데요. 이번 앨범을 만들면서 이렇게 뭉치고 하다 보니까 네 명이서 그 하고 싶었던 그 열정들이 작업하면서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작업하는 동안 바이브가 굉장히 좋았고요. 그래도 멤버들이 다 열심히 해주고 또 우리 잘 되자라는 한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저희가 100% 만족할 수 있는 앨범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혹시 제이셉 씨도 있나요?
예, 안녕하세요. 카드의 제이셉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메이사이 노래를 할 때 많이 어려웠었어요. 되게 힘들기도 했고, 근데 이제 1년 반이 지나서 저희끼리 우리의 것을 이제 만들 때, 그 소민이가 얘기한 대로 진짜 그 열정, 저희의 그 욕심, 지금까지 못했던 거, 아, 나 이렇게 하고 싶다, 이런 식의 각자의 그런 욕심이 되게 잘 묻어나온 것 같아요. 그랬기 때문에 되게 바이브도 좋고, 많이 이제 아이디어도 내고 서로 그러면서 이 아이디어 진짜 좋다, 이런 식의 이제 칭찬, 이런 것들이 되게 기분 좋게 해줬어요. 그래서 각자 서로가 서로한테 격려를 많이 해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작업 분위기도 되게 좋았고, 예, 행복하게 작업했던 기억이에요. 네, 이상입니다.
비엠 씨도 격려 많이 해주셨어요?
네, 이번에 특히 진짜 그 1년 8개월이라는 공백기 동안 뭘 느껴왔는지는 진짜 잘 모르겠는데 다 엄청 성숙해지고 그 시간 동안 좀 크게 와닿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특히 그게 작업하면서 솔직히 이제 4명이다 보니까 각자의 의견 다 다를 수도 있고 다 각자의 아이디어가 이제 충돌도 있을 수도 있는데 언제보다는 가장 많은 양보와 배려가 있었던 앨범이 이번 앨범이고 가장 팀워크가 좋았어요.
맞아요.
예, 진짜 그 제이셉이 말한 것처럼 행복하게 만든 앨범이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뭔가 이 1년 8개월, 1년 10개월이 이 공백기, 군백기가 아니라 오히려 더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서로 많이 그리웠나 봐요.
많이 그리웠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되게 많이 그리웠거든요.
난 진짜 보고 싶었어. 난 제이셉 진짜 보고 싶었어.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또 다음 질문, 네, 여기 기자님께 마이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헤럴드 경제 서병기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그 질문이 좀 몇 개 있는데 간단하게 할게요. 첫 번째, 다른 팀에 비해서 표정이나 춤이나 분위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딥한 느낌이 드는데 그런 카리스마와 아우라를 만들어내는 비결. 첫 번째요. 질문 첫 번째고, 두 번째는 moombahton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지난번에 그 Red Moon 그것도 제가 굉장히 재미있게 들었는데, 그러니까 전반은 moombahton이고 후반은 트랩 스타일의 근데 이번에 이 타이틀곡도 굉장히 그 구성을 잘 하신 것 같거든요.
네.
근데 moombahton이 결국 우리가 moombahton moombahton 뭐 BTS도 moombahton moombahton 막 그랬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 electronica에다가 뭐 레게나 뭐 약간 그 라틴 뭐 자메이카 뭐 이런 분위기를 믹싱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죠? 이제 그런 점이 이 카드가 추구하는 음악의 어떤 정체성이라서 계속 그런 스타일을 디테일하게 밀고 나가는지가 두 번째 질문이에요. 세 번째는 중남미가 이게 시장이 중남미에서 인기가 좋잖아요.
네.
중남미 시장이 이게 나라는 뭐 한 남미에 8개, 9개 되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단일 그 시장 같은 느낌도 들거든요. 나라는 다른데 그래서 거기에 인기 있는 비결이 뭔지, 예를 들어서 저는 좀 약간 그 배드 버니나 뭐 캐롤지나 베키지 같은 애하고 좀 이렇게 콜라보레이션을 좀 욕심을 냈으면 좀 이렇게 과감하게 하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시도의 어떤 아이디어 같은 걸 가지고 계신지가 이제 마지막이에요.
콜라보.
그렇게 질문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먼저 첫 번째 질문이었죠. 카리스마와 아우라를 만드는 비결. 혹시 어떤 멤버분이 설명해 주시겠어요?
일단 카리스마와 아우라가 만드는 비결이라기보다 이제 저희가 연습하면서 표정이라든지 눈빛 같은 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연구도 많이 하고 개개인적으로 카메라를 좀 딱 응시하면서 저 카메라를 내가 잡아먹겠다 하는 그런 눈빛으로 하다 보니까 무대에서 그런 자신감을 통해서 그런 아우라가 나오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멤버 모두 무대를 올라가면은 굉장히 몰입도가 강해서 아마 그 몰입을 하기 때문에 정말 그 표현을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몰입도가 강하다. 네, 두 번째 질문이었죠. 구성을 정말 잘한 것 같은데 레게나 라틴, 자메이카 이런 게 카드가 추구하는 음악의 정체성이라 그런 것을 어떻게 디테일하게 밀고 나가는지에 대해서 네, 기자님께서 질문해 주셨어요.
저희가 처음 moombahton이라는 장르, 카드의 BM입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처음에 moombahton이라는 장르로 되게 많이 나오다가 이렇게 그런 수식어가 좀 잘 붙은 것 같아요.
네.
Moombah의 그룹, 댄스홀 그룹이다라는 말이 되게 많이 나왔었는데 그것 때문에도 사실 저희가 다양하게 많이 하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는데 근데 긴 공백기 후에 또 느끼는 게 이제 밖에서 있는 사람들의 말 들어보면 정말 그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댄스홀 그룹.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저희도 힘든 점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었고, 근데 이번에 좀 그 요소를 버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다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다양하게 하되 항상 그 요소는 앨범에 들리진 않을까, 예, 라는 생각을 듭니다.
좋습니다. 우리 또 마지막 질문이었죠. 중남미에서 인기 있는 비결, 그리고 배드버니 같은 팀과 콜라보해도 좋을 것 같은데, 네, 이런 아이디어가 있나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혹시 답변 가능하실까요?
네, 진짜 바로 그 장르 때문인 것 같아요. 예, 중남미 쪽에서 예, moombahton이 굉장히 핫하고 되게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도 되게 배드버니, 베키지, 캐롤지, 되게 많은 라틴 아티스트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회사만 괜찮다면 예, 의뢰하는 거는 저희도 언제나 너무 좋고.
환영입니다.
예, 맞아요.
예.
그것도 그런데 회사만 괜찮다면도 있지만 그분들이
너무 좋죠. 그분들이 괜찮으시다면.
아, 그죠, 그죠, 그죠.
괜찮다면이 어느 정도는 조금
맞네요.
예,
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회사는 완전 예, 오케이 <laughs> 느낌일 것 같아서.
그죠, 그죠.
질문이 답변이 충분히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혹시 또 질문, 네, 여기 앞에 계신 기자님께 마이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스포츠 서울의 정하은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뭐 앨범 제목처럼 좀 공백기가 길었던 만큼 좀 초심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마음이 좀 공통적으로 있으셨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멤버들이 생각하기에 좀 음악을 처음 시작할 때 카드의 초심은 무엇인지 궁금하고요. 질문이 하나 더 있는데 이제 많은 아이돌 그룹들이 이제 여름을 맞춰서 컴백을 하고 있어요. 근데 뭐 외적으로 봤을 때는 혼성 그룹이라는 점이 가장 큰 차별점인데 멤버들 생각하기에 이 카드라는 혼성 그룹이 가진 강점이 뭔지 그리고 또 혹시 뭐 얻고 싶은 수식어 같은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먼저 카드의 초심은 무엇인지 첫 번째 질문이었죠. 답변해 주실 멤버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카드의 전지우입니다. 질문 감사드립니다. 카드의 초심이라고 지금 생각을 해보면 저희가 처음에 결성이 됐을 때 그냥 정말 잘 되고 싶고 높이 올라가고 싶고 단지 그런 가수가 아닌 정말 오랫동안 네 명이서 음악을 하는 친구들이 모였다는 생각으로 저희가 시작을 했어요. 그 생각이 저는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더 와닿았던 그런 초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음악과 앨범 작업에 있어서 열정을 더 드러낼 수 있고 그렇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합니다.
오랫동안 음악. 네, 제이셉 씨.
아주 두 번째 질문에 대한 거를 답변하고 싶은데요. 네, 안녕하세요. 카드의 제이셉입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일단 저는 듣고 싶은 사실 그 수식어 자체가 카드는 네모다라는, 카드는 네모다에 그 네모에 들어갈 말이 카드는 카드다라는 말을 제일 듣고 싶어요.
카드는 카드다.
그러니까 카드는 네모다, 그 안에 들어갈 말이 카드는 카드다라는 말. 그러니까 저희가 갖고 있는 그런 퍼포먼스적인 그런 부분, 그리고 저희 남녀가 모여서 만들어내는 그런 하모니, 아니 하모니, 예 맞죠. 하모니 그런 식의 퍼포먼스도 이렇게 같이 섞어서 할 수 있는 그런 혼성 그룹. 이거를 이제 저희끼리는 이게 독보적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기에는 살짝 이렇게 너무 좀 그럴 수 있는 말이라고 좀 생각도 들기도 하고 요즘에는. 그래서 카드는 카드다라는 그런 느낌, 그리고 카드가 카드 했다, 오늘 카드 무대 어땠어요? 야, 카드가 카드 했어, 약간 이런 느낌이 많은 분들의 그런 입에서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많은 대중분들이 그런 시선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혹시 BM씨도 우리 혼성그룹의 차별점, 강점이 무엇이고 얻고 싶은 수식어 있으신지요?
네. 저희의 강점은 정말 이게 1번 그 질문과 2번 질문과 되게 좀 연결이 잘 되는데, 저희가 다 굉장히 음색이 다르거든요. 음색도 다르고 캐릭터도 다르고 그럼으로써 되게 다채로운 그룹이 되는 것 같아요. 볼 때도 그렇고 들을 때도 그렇고 하는데, 그러므로 이제 이 두 번째 질문에 제가 댓글을 보다가 저희가 티저 영상을 하나를 저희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라이브로 했거든요. 근데 거기 댓글 중에 하나가 음색 부자다. 이게 좀, 네, 음색 부자, 카드 음색 부자.
음색 부자.
좀 보기 되게 뿌듯했어요.
좋습니다. 혹시 답변이 다 되셨나요? 좋습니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신가요? 네. 없으면 제가 하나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곡에 계신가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예, 안녕하세요. 저 연합뉴스 이태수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서병기 선배 질문에 이어서 해외에서 되게 인기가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활동을 재개하셨으니까 혹시 이렇게 뭐 영어 노래라든가 아니면 해외에서 콘서트로 이제 현지 팬들을 만날 계획, 혹시 이런 계획이 있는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답변 가능한가요?
네, 안녕하세요. 카드의 전지우입니다. 영어로 된 노래 저희가 이번 수록곡에 Good Love이라는 노래가 마침 딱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데 처음에 왔던 곡도 영어였는데 저희가 한 곡 정도는 정말 그 곡에 맞는 가사와 발음과 영어로 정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Good Love이라는 곡 그렇게 좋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저희가 7월부터 남미 투어가 예정이 있는데 그 투어로 인해서 이제 다시 몇 년 만에 인사를 드리러 또 투어를 갈 예정입니다.
7월 남미 투어 이제 개최하고 콘서트 준비하면은 정말 떨리실 것 같은데 기분은 지금 어떠세요?
일단 남미 투어, 그러니까 사실 지금 저희가 며칠 전까지는 그 남미 투어 그 연습을 어느 정도는 조금은 미뤄두고 오늘 거를 연습을 <laughs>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한테는 며칠 전부터 이 쇼케이스가 넘어야 될 산이었었어요. 그래서 오늘 거를 이제 연습을 하고 그러고 나서 남미 투어는 그때 가서 이제 연습을 하면서 아, 그때 모습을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겠다. 디테일적인 거는 그때 이제 들어갈 것 같고 일단은 사실 투어를 이제 나간다는 게 꿈이 된 꿈이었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너무 못 나갔으니까 팬분들도 많이 기다려주고 계시고 그런데 저희도 무대가 하고 싶고 투어 돌면서 같이 이렇게 에너지 주고받고 싶었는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막 그랬었으니까, 그리고 저 군대도 있었고, 그러니까 되게 꿈처럼 다가오는 느낌이에요.
네.
투어가 지금은.
이제 조만간 또 그 꿈을 네, 좋습니다.
이루러 다녀오겠습니다.
우리 또 질문해 주실 기자님 계신가요? 네. 혹시 생각나시면 손을 들어주시고요. 네. 아, 저기 계십니다. 우리 이쪽 기자님께 마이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JTBC 엔터뉴스 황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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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신보의 RBW 작곡가분들이 많이 참여하셨더라고요. 회사가 이제 레이블이 되면서 조금 바뀐 것들이 있는지 궁금하고, 또 올해 활동이 2016년 프리데뷔부터 하면 7년 차인데 좀 돌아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이번 활동 각오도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활동 각오와 우리 또 RBW 작가진, 네, 우리 작업은 어땠는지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사실 뭐 변화가 있었지만 그렇게 크게 느끼지는 못했고요. 그냥 저희 네 명에 온전히 집중을 해서 음악을 만드느라 그 변화에 대해서는 사실 못 느꼈고요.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저희가 이번 앨범도 나오게 됐고 그분들의 도움으로써 저희가 즐겁게 작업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혹시 비엠 씨도 해주실 말 있으신가요?
네, 굉장히 재밌었고 음악도 너무 잘 나와서 신나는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많이 신경 써주시고 많이 저희한테 맞춰주시기도 해주셔서 카드라는 그룹이 이미 좀 색깔이 또렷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걱정이 애초에 좀 있었거든요. 근데 걱정한 만큼 보다는 훨씬 잘 나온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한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카드 제이셉입니다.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게 RBW라는 회사랑 같이 이제 하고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군이 하나 더 생긴 느낌이에요. 진짜 나의 팀이 하나 더 생긴 느낌. 지금 나의 팀이 하나 더 생겼다. 이 팀끼리 뭉쳐서 우리까지 다 으쌰으쌰 하자. 이런 바이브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좋습니다. 우리 답변 다 되셨나요? 네. 네. 그렇다면 어느덧 시간이 흐른 것 같아서 우리 질의응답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와주신 우리 미디어 관계자분들에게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카드를 향한 뜨거운 관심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을 시작으로 또 새로운 활동에 나서는 카드의 활동 각오 한 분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열심히 만든 앨범만큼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이번 여름도 저희 앨범으로 인해 좀 귀가 즐겁고 저희가 나오는 컨텐츠마다 보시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 앨범 타이틀이 Re인 만큼 이번 앨범만 뿐만 아니라 앞으로 계속 카드 4명으로 열심히 좋은 음악을 계속 만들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1년 10개월 만에 나오는 앨범이어서 만들기부터 되게 설레고 긴장도 많이 되고 부담도 많이 가졌는데요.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무대를 하고 멤버들이랑 스케줄 다니고 하면서 되게 행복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뭐 팬분들도 이제 많이 못 뵀었었고 그런 기회들이 많이 없었는데 이번 활동으로서 팬분들이랑 같이 소통을 하고 저희의 음악을 뭔가 교감하면서 그런 추억들을 쌓았으면 좋겠고요. 저희 앨범 정말 꽉꽉 담은 앨범이니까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컴백을 준비를 하면서 팬분들과 마주할 수 있다는 기회가 생긴다는 게 굉장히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그런 마음으로 지금 준비를 했고 또 이후에 또 팬분들 만날 예정인데 아직도 떨리고요. <laughs> 그래서 너무 저는 팬분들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또 이 앨범을 들으면서 많은 분들이 아, 카드 정말 많이 발전했고 성숙해졌고 많이 늘었다라는 생각이 드셨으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보컬적인 면모나 여러 가지 rapping 같은 것도 많이 정말 좋아졌더라고요. 녹음을 하면서 저희 카드 앨범 모두 지금 4곡이 있는데 모두 다 좋으니까 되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저 김태형을 기다려주신 팬분들 너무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이렇게 드리고 싶고요. 일단 저는 사실 이번 앨범이 처음부터 통틀어서 제일 마음에 드는 앨범이에요. 저는 제 최애가 지금 앨범이거든요. 모든 그러니까 의상, 뭐 헤어, 뭐 액세서리 이런 것까지 다 제일 너무 마음에 들게 이렇게 나온 앨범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많은 팬분들께서 그리고 많은 대중분들께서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만큼 많은 팬분들, 대중분들도 그만큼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와.
사실 욕심 같아서는. 그리고 각오는 그만큼 되게 자신 있게 준비한 앨범이니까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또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 6시에 국내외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 공개될 카드의 5번째 미니 앨범 Re, 기자님들께서도 많은 관심, 응원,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카드와 함께 해주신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카드의 5번째 미니 앨범 Re 발매 기념 미디어 쇼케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개그맨 유재필이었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일어나서 우리 카드 단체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KARD 카드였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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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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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조심히
감사합니다.
조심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조심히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드립니다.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